찍기 이십 들어가겠습니다. 찍기 이십에서는 통일신라 때 학자로서 자주 시험에 등장하는 두 분을 살펴보겠습니다. 그 한 분이 고운 선생 최치원이고, 호는 고운입니다. 고운. 또 한 분은 김대문입니다. 김대문. 근데 여기서 최치원은 당나라에 가서 빈공과, 외국인이 보는 빈공과 과거에 합격했고, 대원필기라는, 대원필경이라는 저서가 유명해요. 대원필경. 시문집이에요. 시문집. 역사서가 아니에요. 시문집. 고구려 백제 신라 시문집이에요. 이십 권 중에 열두 권이 전해와요. 열두 권이. 다 안 전해와도 한 권만 전해와도 현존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현존합니다. 현존. 현존해요. 최치원은 또 육두품 출신이에요. 육두품 출신. 육두품 출신이다. 김대문은 진골 출신, 진골 출신으로서 이분은, 이분은 계림잡전이라는 저서가 있어요. 근데 계림잡전, 대원필경 비싸죠? 원, 원, 최치원, 대원필경 그렇게 좀 유지해 주시고, 계림잡전은 이건 부전해요. 부전한다. 부전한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최치원은 사상 비문이 있어요. 최치원과 관계되는 이 사상 비문은 유교, 불교, 도교 사상이 가미된 비문이에요. 그래서 최치원은 유교, 불교, 도교의 조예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면 됩니다. 두 사람 정리 잘 해야 됩니다. 이 내용이 찍기 이십입니다. 여러분 구독 아시겠죠?